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아파트는 제주도 오등봉 공원을 품은 제주 위파크입니다. 위파크 제주는 공원을 품은 힐링 아파트 단지로 제주 신주거타운의 중심지인데요. 민간공원 특례 사업으로 조성되는 공원 부지 중 칠십 퍼센트가 공원으로 조성, 삼십 퍼센트는 공동주택 등으로 개발됩니다. 약 칠십육만 제곱미터 초대형 복합문화 주거도시의 시작으로 산과 공원, 바다뷰를 품은 대단지 아파트 위파크 제주는 호반건설이 시공을 하는데요. 우선 입지를 살펴보면 이마트, 롯데마트 등 다양한 생활 인프라와 제주정부 청사, 제주도청 등 공공기관 및 의료시설이 잘 갖추어져 있으며 일 단지와 이 단지 사이 한라도서관과 아트센터 계획으로 문화생활도 편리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위파크 제주는 편리한 교통환경도 빼놓을 수 없는데요. 연북로, 오남로와 인접하여 제주시 어디로든 접근이 용이하며 제주국제공항과의 접근성도 매우 우수합니다. 제주하면 교육도 빼놓을 수 없는데요. 반경 일 킬로미터 내 어린이집 여섯 곳과 초중 고등학교가 다수 위치하여 자녀 안심통학은 물론 자녀 교육 환경도 매우 우수합니다. 다음은 단지 내부와 개요를 살펴보겠습니다. 위파크 제주는 제주시 오라이동 구백이십삼 번지 일원에 위치하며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십오 층 높이로 아파트 이십팔 개 동 천사백일 세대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일 단지는 육백팔십육 세대, 이 단지는 칠백십오 세대, 팔십사 타입부터 백구십칠 타입까지 중대형 평형으로 특화되어 있습니다. 지상에 차가 없는 공원형 설계로 자녀들이 안심하고 단지 내에서 자유롭게 생활이 가능하고 어린이 안전을 생각한 통학버스 정류장 맘스테이션도 특화되어 있습니다. 특히 세대당 일 점 팔 대의 넉넉한 주차 공간으로 주차 걱정은 절대 없으며 태풍이 많이 부는 제주지만 백 퍼센트 지하주차장 설계로 안심 주차가 가능합니다. 남향 위주의 단지 배치로 일조량을 극대화했으며 공원, 한라산, 바다까지 시원하게 펼쳐지는 조망권으로 전세대 포베이의 쾌적한 주거 공간과 실내 인테리어, 특화 설계 등 많은 부분에서 신경 쓴 게 보이는데요. 여유로운 생활 공간을 배려한 와이드한 혁신 설계와 내부 인테리어, 거기에 알파룸, 대형 드레스룸, 현관 팬트리 등 넉넉한 수납 공간을 제공하여 편리함을 더했으며 주부의 가사 동선을 배려한 주방 가구 배치와 설계 또한 관심 있게 봐주시길 바랍니다. 입주 만족도를 높이는 단지 내 휴식 공간을 다양하게 마련하였으며 피트니스 클럽, 실내 골프 연습장, 작은 도서관, 다함께 돌봄센터, 한천뷰 주민카페, 손님들을 위한 게스트하우스 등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로 더욱더 편리한 단지 내 생활을 누릴 수 있습니다.
특히 인공파도를 이용한 프라이빗 수영장은 위파크 제주의 가치를 한 단계 더 높여줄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위파크 제주는 잔여 세대를 선착순 동호 지정으로 계약금 오 퍼센트만으로 계약이 가능하기 때문에 조기 마감이 예상되오니 지금 바로 위 번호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